어린 시절, 당신은 모두에게 똑똑하다는 말을 들으며 자랐을 것입니다. 어려운 문제를 쉽게 풀고 복잡한 개념을 빠르게 이해하며 항상 남들보다 한 발 앞서 있었죠. 어른들은 당신을 보며 감탄했고 이 아이는 정말 대단해 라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때마다 당신은 기뻤고 그 칭찬은 마치 행복으로 가는 열쇠처럼 느껴졌습니다. 똑똑하면 모든 것이 잘 될 거라는 믿음, 성공과 사랑, 그리고 인정받는 삶이 자연스럽게 따라올 거라는 확신이 생겼죠. 하지만 지금 당신은 어디에 있나요? 그때의 자신감은 어디로 갔을까요? 문득 마음속 깊은 곳에서 느껴지는 공허함, 길을 잃은 듯한 불안, 그리고 내가 정말 똑똑한 걸까? 라는 질문이 머릿속을 맴돕니다. 이 모든 감정은 당신을 혼란스럽게 하지만 사실 이것은 실패가 아닙니다. 오히려 당신의 내면이 보내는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칼융, 칼중은 이런 순간을 단순한 위기가 아니라 새로운 시작의 신호라고 보았습니다. 그는 이를 개성화, individuation, 의 첫걸음이라고 했죠. 개성화란 당신이 진짜 누구인지, 사회가 요구하는 모습이 아닌 진정한 자아를 찾아가는 여정입니다. 어린 시절 똑똑하다는 칭찬은 당신에게 날개를 달아주었지만 동시에 보이지 않는 족쇄가 되었습니다. 그 칭찬은 당신을 한 가지 모습, 똑똑한 사람으로 규정했고 당신은 그 틀 안에서만 인정받아야 한다고 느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삶은 훨씬 더 넓고 복잡합니다. 똑똑함만으로는 채울 수 없는 부분이 존재하죠. 지금 당신이 느끼는 방황은 당신의 영혼이 더 깊은 삶을 갈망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이 방황은 결코 당신의 잘못이 아닙니다. 당신은 그저 주어진 환경에서 최선을 다했을 뿐입니다. 어릴 적부터 똑똑함은 당신의 방패였고 세상에서 살아남기 위한 도구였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방패는 더 이상 당신을 보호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무겁게 느껴지죠. 칼융은 우리가 이런 순간을 마주할 때 단순히 문제를 해결하려 하기보다는 그 속에서 무엇을 배울 수 있는지 들여다봐야 한다고 했습니다. 이 공허함은 당신에게 질문하고 있습니다. 나는 누구인가? 무엇이 나를 진정으로 행복하게 하는가? 이 질문은 무서울 수 있지만 동시에 당신을 자유롭게 할 열쇠입니다. 이 영상은 당신이 그 질문을 마주하고 방황 속에서 새로운 길을 찾도록 안내할 것입니다. 똑똑함이라는 틀을 넘어 당신의 진짜 모습을 발견하는 여정이 시작됩니다. 칼융의 심리학을 바탕으로 우리는 당신이 왜 지금 이런 감정을 느끼는지, 그리고 이것이 어떻게 새로운 삶의 문을 여는 첫걸음이 되는지 함께 탐구할 것입니다. 당신은 더 이상 과거의 모습에 얽매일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느끼는 혼란은 당신이 더 큰 존재로 태어날 준비가 되었다는 신호입니다.
이 여정을 함께 걸으며 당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삶을 찾아갈 수 있도록 돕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이 여정에 동참해주세요. 어린 시절을 떠올려보세요. 당신은 칭찬 속에서 자랐습니다. 너 정말 똑똑하다 라는 말을 들을 때마다 가슴이 벅차올랐죠. 부모님은 자랑스러운 미소를 지었고, 선생님은 당신을 모범생으로 칭찬했으며, 친구들은 어려운 문제를 물어보며 당신을 의지했습니다. 문제를 척척 풀고 복잡한 개념을 빠르게 이해하며 늘 남들보다 앞서가는 모습은 당신에게 큰 자부심을 주었습니다. 그때의 칭찬은 사랑과 기대의 표현이었지만 동시에 무거운 그림자를 드리웠습니다. 당신은 점점 똑똑한 아이라는 정체성에 갇히게 되었죠. 이 정체성은 마치 가면처럼 당신을 감쌌습니다. 칼융, 칼중은 이런 가면을 페르소나, 퍼스나라고 불렀습니다. 페르소나는 우리가 세상에서 인정받기 위해 쓰는 사회적 얼굴입니다. 어린 당신에게 이 페르소나는 생존의 도구였습니다. 칭찬받기 위해, 사랑받기 위해, 그리고 실망시키지 않기 위해 필요한 도구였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이 가면은 점점 무거워졌습니다. 똑똑해야 한다는 기대는 보이지 않는 규칙이 되어 당신을 얽매였습니다. 실수하거나 모르는 것이 있으면 안 된다는 압박감이 커졌고, 실패는 마치 당신의 가치를 깎아내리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어릴 적에는 자연스럽게 문제를 풀던 것이 이제는 증명해야 하는 일이 되었습니다. 당신은 더 이상 자유롭게 배우고 탐구하는 아이가 아니었습니다. 대신 기대에 부응해야 하는 어른이 되었죠. 이 과정에서 당신은 자신도 모르게 진짜 자신과 멀어졌습니다. 똑똑한 나라는 페르소나 뒤로 당신의 다른 모습들, 취약함, 호기심, 불완전함은 숨겨졌습니다. 칼융은 이런 숨겨진 부분이 결국 우리를 괴롭힌다고 했습니다. 억눌린 감정과 모습들은 사라지지 않고 내면에서 소리 없이 울부짖습니다. 예를 들어 당신은 친구들과 대화할 때 항상 현명한 조언을 건네는 사람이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속으로는 내 약점을 보여주면 날 어떻게 볼까? 라는 두려움이 있었을 겁니다. 이런 두려움 때문에 당신은 진정한 감정을 숨기고 늘 완벽한 모습만 보여주려 했죠. 이제 성인이 된 당신은 문득 깨닫습니다. 내가 정말 누구지? 라는 질문이 떠오릅니다. 어린 시절의 칭찬은 당신을 빛나게 했지만 동시에 당신을 가두었습니다. 똑똑함이라는 가면은 더 이상 당신을 보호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당신을 외롭게 만들죠. 당신은 사람들 속에 있어도 진정으로 연결되지 않는 느낌을 받습니다. 겉으로는 웃고 대화를 나누지만 마음 깊은 곳에서는 고독이 느껴집니다. 이는 당신이 진짜 자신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페르소나에 너무 의존한 나머지 당신의 진정한 감정과 욕망을 잊어버린 거예요. 예를 들어 직장에서 중요한 발표를 앞두고 당신은 완벽한 자료를 준비했지만 속으로는 실수할까봐 불안에 떨었을지도 모릅니다. 이런 불안은 당신이 진짜 자신을 보여주는 대신 가면을 더 단단히 쓰게 만들었습니다.
칼 융은 페르소나를 벗는 것이 진정한 자아를 찾는 첫걸음이라고 했습니다. 똑똑함이라는 가면을 내려놓는 것은 두려운 일일 수 있습니다. 혹시 사람들이 당신을 더 이상 인정하지 않을까, 또는 당신이 더 이상 특별하지 않게 느껴질까 걱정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 가면 뒤에는 더 넓고 깊은 당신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린 시절의 칭찬은 당신을 한 방향으로 이끌었지만 이제는 새로운 길을 찾아야 할 때입니다. 당신은 더 이상 똑똑한 아이일 필요가 없습니다. 진짜 당신, 불완전하지만 생생한 당신이 되어야 합니다. 이 여정은 쉽지 않겠지만 그만큼 가치 있는 길입니다. 이제 가면을 벗고 진정한 자신을 마주할 준비가 되셨나요? 그 첫걸음은 바로 당신의 내면을 들여다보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완벽해야 한다는 기대는 어린 시절부터 당신을 따라다녔습니다. 똑똑하다는 칭찬을 들으며 자란 당신에게 실수하지 않는 것은 자연스러운 목표가 되었습니다. 문제를 쉽게 풀고 시험에서 높은 점수를 받고 어려운 과제를 거뜬히 해내는 모습은 모두에게 감탄을 자아냈죠. 하지만 이런 칭찬은 보이지 않는 규칙을 만들었습니다. 실패는 안 된다. 모르는 것은 부끄러운 일이다. 이런 생각은 당신을 점점 가두기 시작했습니다. 칼융, 칼중은 이런 현상을 완벽함의 감옥과 연결 지을 수 있습니다. 똑똑함이 당신의 강점이 되었지만 동시에 당신을 얽매는 족쇄가 되었죠. 이 감옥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 영향은 너무나 큽니다. 당신은 새로운 도전을 피하게 되었을지도 모릅니다. 실패할까봐 두려워서 새로운 취미를 시도하지 않거나 어려운 프로젝트를 거절했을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 친구가 제게 이런 이야기를 들려준 적이 있습니다. 그녀는 학창시절 늘 전교 1등이었고 대학에서도 마찬가지로 뛰어난 성적을 유지했죠. 하지만 졸업 후 첫 직장에서 실수를 저지른 후 그녀는 극도의 불안에 시달렸습니다. 발표 중 자료를 잘못 준비한 실수로 상사에게 지적을 받았고 그 순간 그녀는 무너질 것 같은 기분을 느꼈습니다. 내가 이렇게 실수하다니, 내가 정말 똑똑한 걸까? 라는 생각이 그녀를 괴롭혔고 결국 그녀는 직장을 그만두고 더 쉬운 일자리로 옮겼습니다. 그녀에게 실패는 단순한 실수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그녀의 정체성을 위협하는 일이었죠. 이 이야기는 당신에게도 익숙하게 들릴지도 모릅니다. 당신도 실수를 피하기 위해 안전한 선택만 했던 순간이 있지 않나요? 새로운 언어를 배우려다가 어려워서 포기하거나 승진 기회를 놓칠까봐 도전하지 않았던 적은요. 칼 융은 이런 현상을 자아의 과대팽창, inflationment du ego과 관련 지었습니다. 이는 오만함이 아니라 자신이 특정 이미지, 여기서는 똑똑한 사람에 얽매여 실패를 받아들일 여유를 잃는 상태를 말합니다.
당신은 실수를 허용하지 않는 세상에서 자신을 증명해야 한다는 부담을 짊어졌습니다. 이 부담은 당신을 성장시키는 대신 안전한 영역에 머물게 했죠. 새로운 것을 배우는 대신 이미 잘하는 것만 반복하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성장은 불편함 속에서 일어납니다. 실패와 실수는 당신을 망가뜨리는 것이 아니라 더 큰 존재로 이끄는 길잡이입니다. 예를 들어 악기를 처음 배울 때 처음엔 서툴고 실수가 많겠지만 그 과정에서 새로운 기술을 익히고 자신감을 얻습니다. 이런 불편함을 피한다면 당신은 결코 새로운 가능성을 발견할 수 없습니다. 이 감옥에서 벗어나려면 먼저 그 존재를 인정해야 합니다. 당신은 완벽해야 한다는 믿음이 얼마나 깊이 뿌리내렸는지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실패하면 나는 가치가 떨어질까? 라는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보세요. 칼 융은 실패를 두려워하는 마음이 우리를 가두지만 그것을 받아들일 때 비로소 자유로워진다고 했습니다. 당신의 똑똑함은 여전히 소중한 재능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당신의 전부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실수를 허용하고 모르는 것을 배우는 과정을 즐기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완벽함이라는 감옥의 문을 열고 나올 때 당신은 비로소 진정한 자신을 마주할 수 있습니다. 이제 작은 실패를 허용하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어린 시절부터 똑똑함이라는 가면을 쓰고 살아온 당신은 그 가면 뒤에 무엇이 숨겨져 있는지 깊이 생각해보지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 가면 아래에는 당신이 외면했던 모습들이 존재합니다. 바로 취약함, 두려움, 불확실함, 그리고 실수할까 봐 느끼는 불안입니다. 칼융, 칼중은 이런 억눌린 부분들을 그림자, 섀도우라고 불렀습니다. 그림자는 우리가 인정하고 싶지 않은, 세상에 보여주기 부끄럽다고 느끼는 내면의 모습들입니다. 당신은 똑똑해야 한다는 기대에 맞추기 위해 이런 모습들을 숨겼습니다. 실패를 두려워하고 약한 모습을 보이면 안 된다고 생각하며 늘 완벽한 모습만 보여주려 했죠. 하지만 억눌린 그림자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내면 깊은 곳에서 점점 더 큰 소리로 울부짖습니다. 이 그림자는 종종 외로움으로 나타납니다. 당신은 사람들 속에 있어도 진정한 연결을 느끼지 못할 때가 많을 겁니다. 겉으로는 웃으며 대화를 나누지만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고독이 느껴집니다. 예를 들어 친구들과의 모임에서 당신은 늘 현명한 조언을 건네는 사람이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속으로는 내가 힘들다고 말하면 날 어떻게 볼까? 라는 두려움 때문에 진짜 감정을 숨겼을 겁니다. 이런 고독은 당신이 그림자를 외면한 결과입니다. 칼융은 그림자를 마주하지 않으면 진정한 관계를 맺을 수 없다고 했습니다. 당신이 약한 모습을 숨기고 늘 강한 척하며 살아왔다면 다른 사람과 깊이 연결되기 어렵습니다. 진정한 연결은 완벽함이 아니라 서로의 불완전함을 공유할 때 이루어집니다. 그림자를 마주하는 것은 두려운 일일 수 있습니다. 약한 모습을 인정하면 사람들이 당신을 더 이상 존중하지 않을까 걱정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림자를 외면할수록 그 고독은 더 깊어집니다. 칼 융은 그림자를 받아들이는 것이 치유의 시작이라고 했습니다. 당신의 취약함을 인정하고 그것을 다른 사람과 나누는 순간 진정한 연결이 시작됩니다. 예를 들어 직장에서 힘든 일을 겪고 있을 때 동료에게 솔직히 "나 지금 많이 힘들어. 도움을 받을 수 있을까? 라고 말해보세요. 처음에는 어색하고 무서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솔직함이 오히려 상대방과의 신뢰를 깊게 만들고 당신을 더 인간적으로 느끼게 할 것입니다. 이제 그림자를 마주하는 작은 연습을 시작해보세요. 하루 5분 조용한 시간을 내어 당신이 숨기고 싶은 감정을 떠올려보세요. 내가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무엇일까? 내가 숨기고 싶은 모습은 무엇일까? 라는 질문을 적어보는 것도 좋습니다. 이 과정에서 스스로를 비판하지 말고 그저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세요. 칼 융은 이런 작은 인정의 순간이 내면의 갈등을 치유하고 더 진실된 삶으로 나아가는 길을 연다고 했습니다. 그림자를 마주하는 것은 당신을 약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강하고 진정한 존재로 만들어줍니다. 이제 그 소리 없는 울부짖음을 들어줄 때입니다. 지금까지의 여정에서 당신은 똑똑함이라는 가면이 만들어낸 감옥과 그 뒤에 숨겨진 그림자를 마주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이제는 그 모든 것을 넘어 진정한 자신으로 거듭나는 길을 탐구할 때입니다. 칼 융은 이를 개성화, individuation 라고 불렀습니다. 개성화란 당신이 사회적 기대나 완벽함의 틀에 얽매이지 않고 진짜 자아를 찾아가는 과정입니다. 이는 단순히 새로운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모든 모습, 빛과 그림자, 강함과 취약함을 통합하여 더 온전한 존재가 되는 여정입니다. 똑똑함이라는 가면을 벗고 당신의 불완전함을 끌어안는 순간 진정한 재탄생이 시작됩니다. 이 과정은 당신이 더 이상 남들의 기대에 맞춰 살아갈 필요가 없다는 것을 깨닫는 순간부터 시작됩니다. 개성화는 두려움을 동반할 수 있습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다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당신은 직장에서 항상 완벽한 결과를 보여주려 애썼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실수했을 때 동료에게 "이번엔 내가 실수했어. 도와줄 수 있을까? 라고 솔직히 말하는 용기를 가져보세요. 처음에는 어색하고 두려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솔직함은 당신을 더 인간적으로 만들고 동료들과의 신뢰를 깊게 만듭니다. 칼 융은 진정한 삶은 완벽함이 아니라 진실함에서 온다고 했습니다. 실패와 불확실함을 두려워하지 않고 그것을 성장의 일부로 받아들이는 것이 개성화의 핵심입니다. 실패는 더 이상 당신의 가치를 깎아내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것은 당신을 더 풍성한 존재로 만들어주는 자양분입니다. 예를 들어 새로운 취미를 시작했을 때 처음엔 서툴고 실수가 많겠지만 그 과정에서 당신은 새로운 기술을 배우고 자신감을 얻습니다.
이제 개성화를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도전을 시작해보세요. 매주 한 가지 새로운 것을 시도하며 실패해도 괜찮다는 마음을 가져보세요. 예를 들어 기타 연주를 배워보거나 새로운 요리를 시도하거나 낯선 사람과 대화를 시작해보세요. 처음에는 실수가 많을 수 있습니다. 기타 줄을 잘못 튕기거나 요리가 엉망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작은 실패를 통해 당신은 실패해도 괜찮다는 사실을 몸으로 느끼게 됩니다. 칼 융은 이런 경험들이 내면의 갈등을 해소하고 진정한 자아를 발견하는 데 큰 역할을 한다고 했습니다. 또한 이런 도전은 당신에게 새로운 자신감을 심어주고 더 넓은 세상으로 나아갈 용기를 줍니다. 당신은 더 이상 과거의 똑똑한 아이라는 틀에 얽매일 필요가 없습니다. 진짜 당신이 원하는 삶을 살아갈 때입니다. 이 여정은 빠르게 끝나는 레이스가 아닙니다. 느리고 꾸준한 걸음이 필요합니다. 하루하루 작은 변화를 만들어가며 당신은 점점 더 온전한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당신의 불완전함을 사랑하고 실패를 통해 배우면 진정한 관계를 맺는 법을 익히세요. 예를 들어 친구에게 당신의 고민을 솔직히 털어놓아 보세요. 요즘 내가 좀 힘들어. 너라면 어떻게 할 것 같아? 라는 질문은 단순하지만 깊은 연결을 만들어냅니다. 당신은 더 이상 완벽해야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저 인간으로서 진실된 모습으로 살아가면 됩니다. 이 영상이 당신에게 작은 깨달음을 주었다면 이제 그 깨달음을 삶 속에서 실천해보세요. 당신의 재탄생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이제 당신 차례입니다. 이제 당신은 진정한 자신을 찾아가는 첫걸음을 내디뎠습니다. 방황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의 신호였음을 기억하세요. 당신은 더 이상 완벽해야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저 진실된 당신으로 살아가세요. 이 여정이 당신에게 깊은 깨달음을 주었다면 아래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나도 진짜 나를 찾고 있어요 라고 댓글로 남겨주세요. 당신의 용기를 응원합니다. 함께 성장하는 여정, 우리 같이 걸어가요.